자, 마인크래프트 설치하기를 진행할 건데요. 이 마인크래프트를 이제 되게 재밌는 게임입니다. 여러분 처음 한 번도 안 다뤄보셨던 분들도 이 한 번 처음 시작하기까지는 어려워도 시작하고 나서는 그만둘 수 없는 그런 이제 마성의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인크래프트 굉장히 재밌고요. 어, 뭐 별의별 걸 다 할 수 있어요. 뭐 농장도 만들고 사냥도 하고 생존 게임도 하고 심지어는 요즘에 티비에도 나오죠. 그래서 유튜브에서 이제 그런 역할극을 해가지고 어, 신기하게도 아이들이 그런 것들도 잘 쳐다보고 있습니다. 어, 별로 재미없, 없어 보이는데 아이들에게는 어떻게 보면은 그런 소비하는 컨텐츠가 예, 또 될 수 있는, 아무튼 이런 이제 다양한 것들이 있고요. redstone이라는 개념도 있는데 이건 이제 전기회로 같은 거라서 어떤 안에서 어떤 그런 전기회로를 구성하고 어떤 이제 그런 동력을 공급하는 뭐 이런 이제 다양한 어, 발전, 개발 뭐 이런 것들도 해볼 수가 있어요. 예, 발명 뭐 이런 것들을 해볼 수가 있는데, 예, 어쨌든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우리가 환경을 먼저 구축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 마인크래프트는 일단 최소 권장 사양을 제가 여기 적어놨는데 굉장히 낮습니다. 일반적으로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노트북에서도 실행이 가능한 정도거든요. 예, 그래서 요즘에 사는 그런 이제 프로, 어, 그런 것들은 웬만하면 다 돌아갈 거고요. 어, 내장 지피유로도 제가 그 그래픽 카드로도 좀 돌려봤는데 그냥 기본적으로 이제 그 그래픽 카드가 없는 상태죠. 그래서 그래픽 카드를 따로 설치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잘 돌아갑니다. 그래서 뭐 문제없이 웬만한 컴퓨터에서는 잘 돌아갈 것 같고요. 예. 일단 마인크래프트 구매가 좀 필요해요. 이거는 이제 돈을 좀 줘야 되는 거라서 좀 민감한 건데, 어, 한 삼만 원 합니다. 뭐 인터넷상에서 뭐 삼천 얼마 이렇게 파는 것도 제가 봤는데, 이 걔네는 이제 그 이 엑스박스용이라서 윈-, 여러분 윈도우용이나 아니면 이렇게 여기 직접 가서 구매해 주시는 게 가장 확실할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마인크래프트, 어, 닷넷이거든요. 어, 제가 한번 사이트에 한번 접속해 볼게요. 마인크래프트 다운로드. 예, 돈을 좀 줘, 주셔야 되는 부분이라 조금 선뜻, 예, 또 내밀어지지 않을 수 있는데, 어, 한번 사면은 평생 쓸 수 있으니까요. 예, 한번, 어, 질러보시는 것도, 예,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정말 재밌어요. 어, 자, 그리고 마인크래프트 이렇게 있죠. 음, 주변에 혹시 친구들이 갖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이거를. 그러면 이제 주변 친구들한테 한번 물어봐가지고 빌리셔도 뭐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우리는 이거를 뭐 사서, 어, 평생 하자 이 마인드가 아니고 이걸로 파이썬을 즐기자 이런 마인드니까. 여기서 이제 다운로드 이, 가셔서 잽싸게 하나 구매하세요. 데모 모드도 있는데 데모 모드는 제가 보니까, 어, 데모 모드는 쓰면요, 어, 조금 안 좋습니다. 그 싱글 플레이만 되고 멀티플레이가 안 되는데 우리는 멀티플레이가 기본적으로 가능한, 어, 마인크래프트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여러분들이 그 구매를 해주시면 되고요. 다 구매하시면 저는 이제 다 구매를 해가지고 이 접속을 하면은 네, 이미 가지고 있다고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다운로드를 할 수가 있어요. 바로 윈도우즈용으로 다운로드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물론 맥에서도 가능하고 리눅스에서도 가능한데, 이거를 이제 제가, 저는 이제 맥이랑 리눅스에서 게임 플레이를 하지 않기 때문에 어, 아마 맥이나 리눅스 쓰시는 분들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troubleshooting이 다 될 것 같거든요. 어, 왜냐면, 왜냐하면 그런 것들을 다 감수하고 사신 거라서 이미 많이 해보셨던 경험이 있을 거라서 잘 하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요 윈도우즈 다운로드 해주셔서 다운로드를 해주시면 돼요. 네, 마인크래프트 installer가 이미 있죠. 이미 있으니까 저는 요걸로 어, 좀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네, 마인크래프트 잠깐만요. 네, 여기 있네요. 네, 이거를 이제 더블 클릭해서 네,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하시면은 네, 이렇게 나오고요. 이거는 이제 넥스트 넥스트 눌러가지고 쭉 하시면 됩니다. 예, 저는 이제 설치가 돼 있어가지고 어, 이렇게 나오는데 어, 여러분 신경 쓰지 마시고 넥스트 쭉 눌러주세요. 그럼 설치가 뭐 가볍게 되실 거고요. 예, 이거는 이제 전혀 뭐 세팅할 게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바로 넘어온 거고. 자, 설치를 하면은 마인크래프트가 이렇게 그 윈도우 창에 보면은 윈도우 창에 보면은 여기에 마인 이렇게, 이렇게 치면은 마인크래프트가 뜹니다. 그럼 이거 클릭을 해주셔가지고 얘를 어 저는 이게 있는데, 예, 이거 설치는 금방 되거든요. 금방 되는데 이 실행 설정에 가서 어, 이걸 좀 확인하셔야 돼요. 이게 실행 설정에 가시면은 이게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 어, 아마 뭐가 있어도 신경 쓰지 마세요. 근데 우리가 이제 필요한 건 뭐냐면 일 점 이 점 일 점 십이 점 이 버전입니다. 이게 꼭 필요해요. 그래서 얘가 꼭 설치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게 어, 없다, 당연히 없을 거예요. 없으면은 추가를 눌러주셔가지고 여기다가 이건 이름을 아무렇게나 정하셔도 돼요. 마인크래프트와 즐겁게 파이썬 맞나? 네, 제가 책 제목을 안 정해서 저도 아직도 헷갈립니다. 함께 즐겁게 파이썬이네. 마인크래프트와 함께 즐겁게 파이썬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름을 정해주고 밑에다가는 네, 십이 점 이 점 이 이걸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여기 서버 다운로드가 있는데 여기서 받아도 되나? 처음 보는데. 네, 어, 이거는 안 받을게요. 네, 이거는 넘어가시고요. 어, 십이 점, 십이 점 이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장을 해주시면은 네, 이렇게 생기고요. 어, 저는 이미 하나 있, 어, 요거는 삭제를 해버릴게요. 요거를 삭제는 어떻게 하나? 어, 삭제는 안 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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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황스럽습니다. 삭제는 안 되는데 어쨌든 요거 있죠. 요거, 요걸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소식 쪽으로 간 다음에 여기서 이제 마인크래프트와 함께 즐겁게 파이썬 여기 하나 생겼을 거예요. 그럼 이걸 클릭하시고, 네, 이거를 눌러주시면은, 예, 이거 이제 다운로드를 받고 실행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이 기존에 이제 다 다운로드가 받아져 있어 가지고, 예, 바로 그냥, 어, 마인크래프트부터 바로 뜨는데, 여러분들 요 화면에 좀 뜨기 시기까지가 좀 시간이 걸리실 겁니다. 예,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어, 이 설정 이게 다 영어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영어로 이제 놔두시는 게 아니고 설정에 가셔가지고 설정에 가신 다음에 여기서 언어에 가신 다음에 language라고 있을 거예요. 네, 제가 영어로 바꾼 다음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English로 바꾼 다음에 저는 이미 세팅이 돼 있어서, 어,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자, 돈 누르시고, 네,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처음에 오면. 그럼 옵션 딱 눌러주시면은 language가 있어요. Language 딱 눌러주시고 한 절반 이하? 절반 살짝 밑에 가면은 한국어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얘를 한 번만 클릭해 주세요. 여러 번 클릭하면은, 어, 얘가 버버버벅 거리거든요. 예. 컴퓨터가 느려서 그런 게 아니고 이제 그냥 버버버벅 거립니다. 프로그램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한 번만 딱 눌러주시고 완료 해주시면은, 어, 이렇게 한글로 바뀝니다. 예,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밑에 왼쪽 아래에 이게 일 점 십이 점 이인지 꼭 확인해 주세요. 그럼 이제 마인크래프트는 설치가 끝난 겁니다. 예, X 버튼 눌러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파이썬을 설치할 건데, 파이썬은 이 파이썬 점 오알지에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되는데, 어, 저기 어디냐, 그 비제이 퍼블릭 쪽에서도 이거를, 어, 제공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비제이 퍼블릭 사이트에 가도 이게 있거든요. 마인크래프트 파이썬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비제이 퍼블릭에 GitHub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GitHub에 가셔가지고, 네, 여기 있죠. 네, 요 사이트로 들어가면 되겠는데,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여기에 이제 그 실습 파일이 안에 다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쁘게 책도 올려주시고, 네, 여기서 이제 오른쪽에서 여기 다운로드 zip 하시면은 여러분 샘플 파일도 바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어, 미리 받아져 있는 것 같아요. 네, 한번 일단 받아볼까요? 아, 요거, 요거, 요걸로 받지 마세요. 요걸로 받지 마시고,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 왼쪽 아래 이게 zip 파일이죠. 요걸로 받으시면 돼요. 저는 이미 받아져 있거든요. 네, 보시면은 여기 있습니다. 요거. 그래서 요거를 이제 압축을 푸시면 되는데, 한번 제가 압축 풀어볼까요?
네, 저는 이제 압축이 하나 풀려 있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나오는데 하나 지우고 다시 풀어볼게요. 여기 풀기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이제 파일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실습 파일도 하나 준비해 두시고요. 어, 제가 원래 이제 이엑스이 파일까지 다 드렸는데, 어, 제가, 제가 누락한 건지 아니면은 여기서 이제 파일이 너무 커가지고 삭제를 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예, 지금 없습니다, 여기. 예, 그래서, 어, 일단은 파이썬 육, 삼 점 육 버전을, 어, 쓰시는 걸 일단 저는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이제 뒤쪽에 이 말모 프로젝트라고 나오는데, 걔가 삼 점 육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다운로드를 하실 때 삼 점 칠 점대 버전이거든요. 현재 최신 버전은. 근데 지금 말모 프로젝트가 뒤쪽에 이제 제일 뒤쪽 십 챕터에 나오는 거. 물론 지금부터 걱정할 필요는 없는데, 어쨌든 걔가 삼 점 육에 호환이 되니까 여러분 기억을 해주시고요. 음, 자, 일단은 윈도우즈 가면은 삼 점 칠 점 일로 받으셔도 돼요. 근데 이제 저는, 어, 그런 문제가 발생하니까 미리 말씀을 드려서, 어, 좀 낮은 버전으로 받겠습니다. 삼 점 육 버전. 그래서 요거에서 Executable Installer로 받으시면 됩니다. 네, 삼 점 육에 Executable Installer. 내가 만약에 귀찮다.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여기서 다운로드 요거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다운받으신 다음에 설치를 하시면은, 예, 전 미리 또 설치가 돼 있죠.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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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더블 클릭하면은 설치가 바로 돼요. 그럼 실행 눌러주시면은, 네, install now가 뜨고, install now를 바로 눌러주시면 안 되고 체크박스 해주신 다음에 반드시 체크박스 이후에 install now를 통해서 이 파이썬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이제 환경 변수를 추가하는 건데 이걸 추가하지 않으면 여러 가지 불편함이 있어요. 그래서 밑에 체크박스 반드시 클릭하시고 어, 설치를 진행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만약에 내가 못했다, 체크를 못했다 그러면은 어, 프로그래밍을 좀 해보신 분들은, 좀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이 경로에 가서 직접 실행하셔도 되는데, 내가 처음이고 아무것도 모른다 하는 분들은 어, 그냥 제거하고, 예, 프로그램 추가 제거 가면 있어요. 추가 제거 가셔가지고, 예, 여기서 파이썬 지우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파이썬 금방 이제, 어, 되고요. 요거는 무시하고 그냥 close 하시면 됩니다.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은 아니구나. 서버를 아직 설치 안 했으니까. 이번에 이제 pip, pip를 한번 설치해 볼게요. pip는, pip도 간단합니다. 예.
네, 여기다 이제 그 윈도우 R키 누르시면 이렇게 실행창이 하나 뜨는데 여기다가 씨엠디라고 입력해 주세요. 씨엠디. 그러면은 이렇게 씨엠디가 나오고요. 우리가 지금 파이썬을 설치해 놨기 때문에 이 pip라는 명령어가 있을 겁니다. 음, 그래서 pip라고 친 다음에 엔터 누르시면 이렇게 usage 해가지고 이렇게 떠요. 근데 이제 이렇게 만약에 안 뜨고 이렇게 안 뜨고 어, 내가 막 이런 식으로 어, 내부 또는 외부 명령 실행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이렇게 뜨면은 여러분 설치 잘못하신 거예요. 네, 설치 잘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pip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나와야 돼요. 자, 여기에서 pip install 이라고 치신 다음에 엠씨피아이라고 이렇게 치시면은 엠씨피아이라는 애를 설치해 줍니다. 예, 저는 현재 어, 이미 설치가 되어 있죠. 예, 이미 설치가 되어 있는데 어, 여러분들은 아마 이게 successfully 설치했다라고 나올 겁니다. 어, 만약에 설치가 된 다음에 다시 한번 설치하면은 요런 구문이 나올 거예요. Require, 어, requirement already satisfied. 이미 예, 만족되어 있다. 어, 잘 설치가 되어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올 겁니다. 그럼 설치가 일단 다 된 거고요. 자, 마지막, 마지막 이제 서버 설치만 남았습니다. 예, 총 지금 뭐뭐뭐 설치했는지 한번 점검을 해볼게요. 자, 실습 파일 다운로드. 그죠? 그리고 이 번은 마인크래프트 아, 설치. 그리고 삼 번은 아, 파이썬 설치. 그리고 사 번은 엠씨피아이 설치. 아이고, 설치할 것도 많네요. 그죠? 마인크래프트 서버 설치까지 하면은 끝나요. 네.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마인크래프트 서버 설치 한번 가볼게요. 자, 마인크래프트 서버 설치는 여기다가 마인크래프트라고 치고 서버 그리고 어, 일 점 십이 점 이 버전 다운로드 이렇게 해주시면은 굉장히 많이 뜨거든요. 어, 스피곳이라고 칠게요. 스피곳. 네, 스피곳 서버로 제가 다운을 받을 거라 이렇게 치신 다음에 예, 마인크래프트 스피곳 서버 일 점 십이 점 이 다운로드 이렇게 치신 다음에 들어가시면은 예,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십이 점 일 점 십이 점 이 버전. 만약에 여기서 다운로드, 어, 요 페이지가 없어가지고 다운로드 더 이상 못 받는다. 예, 그럼 저한테 연락을 해주시면은 제가 따로 드릴게요. 어, 링크를 올려드리던지. 어쨌든 현재는 지금 여기서 다운로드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이 다운로드가 가능하고요. 그래서 바로 다운로드 하면 됩니다. 다운로드를 하면 되는데 저는 이미 있긴 하지만 한번 더 받아볼게요. 자, 다운로드 합니다. 예, 이 분이 남았는데, 아, 너무 긴데 이 분? 어, 네, 제가 생각해보니까 아까 여기 있었는데 삭, 삭제해버렸어요. 네, 삭제해가지고 <laughs> 다시 받아야 되는 게 맞네요. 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제 서버는 설치가 굉장히 쉬워요. 어, 그래서 서버를 일단 받, 받도록 놔두고요. 예, 여러분 실습 파일에 마인크래프트 만나기로 오신 다음에 요 세 파일이 이렇게 있을 겁니다. 여기에다가 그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옮길 준비를 해주세요.
자, 그러면 다 받아졌으면은 얘를, 어, 이렇게 옮겨줍니다. 아, 자바도 설치해야 되는구나. 네. 네. 하나 빼먹었네요. 네. 제이디케이 설치. 네, 얘도 좀 필요합니다. 제이디케이는 <laughs> 어디서 다운받냐? 어, 아, 이게 설치할 게 많네요. 제이디케이 다운로드 이렇게 치시면은, 어, 제이디케이는 뭐 일 점 팔 버전도 괜찮고 뭐 괜찮습니다. 예, 전 팔 점대로 주로 받고 있는데, 어, 이거 또 새 버전이 또 나왔네요. 아유, 이게 제이디케이 정말 열심히 개발하는 것 같아요. 예, 가서, 어, 제이디케이 십일 버전 말고, 예, 저희는 항상 팔, 팔 버전 썼어가지고 이게 십일 버전을 쓰면 혹시, 혹시 모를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 자바 에스이 팔 유 요걸로 들어가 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제이디케이, 제이알이, 서버 제이알이가 있는데 이 제이디케이 받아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 마찬가지로 눌러주시고, 네, 저는 이제 숙련된 조교라서, 어, 다운로드랑 실행을 하는데 한 이십 분이면 다 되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처음이라서 좀 오래 걸리실 수 있어요. 그리고, 어, 여기 보면은 라이센스 동의를 좀 해줘야 돼요. 음, 라이센스 동의하시고 내 컴퓨터가 몇 비트짜리인지 확인하신 다음에 다운로드 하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육십사 비트입니다. 어, 잘 모르시겠으면 여기다가 윈도우, 윈도우 키 누르시고 윈도우 키 누르신 다음에 컴퓨터 정보 이렇게 치시면은 관리인가? 컴퓨터 관리 이렇게 치시면은 음, 잠깐만요. 컴퓨터, 네, 시스템 정보다. 시스템 정보. 시스템 정보라고 이렇게 치시면은, 네, 여기 이렇게 나오거든요. 시스템 정보가. 여기에서 뭘 보면 되냐면, 음, 네, 이거 시스템 종류 엑스 육십사 기반 피씨라고 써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육십사 비트예요. 육십사 비트짜리 받아주시면 되거든요. 만약에 엑스 팔십육이거나 뭐 삼십이 비트 기반이다 이렇게 써 있으면은 이 요걸로 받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육십사 비트니까 요걸로 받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 다운로드 하고, 어, 이것도 설치는 굉장히 간단해서, 네, 설치는 좀 오래 걸리는, 오래 걸리는데 설치는 간단합니다. 요거를 제가, 어, 지금 여러분 되게 다운받을 게 많죠. 이거를 제가 혹시 모르니까 여러분들을 위해서 압축을 해서, 어, 따로 클라우드에 올려놓을게요. 여러분들이 한번, 네, 여기서 보시고, 네, 예, 지금 제가 하나하나 다운받아 보니까 너무너무너무 할 일이 많네요. <laughs> 자, 그래서 제가 요거 이렇게, 어, 다 묶어서 드릴 테니까, 어, 링크 밑에 참조를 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받으신 다음에 요거는 이제 더블 클릭해서 저는 이미 설치가 돼 있거든요. 예, 그래서 또 뭐 뭐라고 뭐라고 샬라샬라 뜰 건데 여러분들은 그냥 넥스트 쭉 누르시면은, 어, 설치 다 됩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자바라는 애고, 어, 자세한 내용은 제가 책에다 써놨으니까, 어, 설치가 또 돼? 예, 설치가 안 돼 있었나 보네요. 아마 다른 버전이 설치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다른 버전이 설치되어 있는 것 같은데 하나 더 설치하죠. 예. 그러면 아이콘도 얘도 이 자르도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아이콘이 이렇게 바뀔 거예요. 이게 이제 자바가 설치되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거든요. 네, 어쨌든 이렇게 하셨으면은 얘를 여기 옮겼죠. 예, 여기 옮기고 우리 스피곳 서버 다운로드 받은 거 이거 옮긴 다음에 이게 스피곳 버킷이라고 있습니다. 얘를 더블 클릭해서 실행해 주세요. 그럼 이렇게 스피곳 버킷이라는 애가 나오고요. 여기 이제 서버를 할당할 램 용량을 여-, 우리가 선택할 수가 있는데, 어, 일반적으로 이, 이 번을 선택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번으로 하시면 되고요. 일단 약관 동의를 먼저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영 번을 먼저 입력하고 엔터. 예, 그리고 엔터 한 번 더 누르고 이 번 누르고 엔터 하면은 서버가 시작이 돼요. 예, 이 서버가 시작될 때 얘가 없으면은 서버가 에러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이게 필요하니까, 어, 이거를 같이 좀 세팅을 해주시고요. 그럼 이제 여러 가지 파일이 만들어지는데 얘네가 다 서버에 필요한 파일이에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함부로 지우시면은, 어, 서버에 있는 데이터가 날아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기다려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꺽쇠가 이렇게 뜨면요, 부팅이 다 된 거거든요. 예, 그래서 done 해가지고 이제 이, 어, 서버가 부팅하는데 십칠 초가 걸렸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서버 한번 실행했으면 다시 꺼주고요. 어, 그리고 이 라즈베리 주스라는 애가, 음, 처음에 있었어요. 얘를 이제 plugins로 이렇게 옮겨주세요. 그리고 얘가 이제 파이썬이랑 통신시켜주는 애라서 마인크래프트만 설치하면 파이썬이랑 설치가 안, 그 통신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파이썬이랑 통신하기 위해서, 어, 세팅을 해줍니다. 예. 그리고 다시 스피곳 버킷. 그리고 약관 동의는 아까 했으니까 이 번만 해주시면 돼요. 이 번만 해주시면 이번에는 좀 더 빨리 될 거예요. 왜냐면 이 필요한 파일들 다 만들었기 때문에 금방 부팅 될 겁니다. 네, 부팅이 금방 됐죠. 예, 아까보다 훨씬 빠르게 됐고 한 십 초 만에 끝났고요. 여기 라즈베리 주스를 방금 저희가 옮겼잖아요, 파일을. 그래서 이렇게 라즈베리 주스라고 이 창이 뜸, 이 내용이 뜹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요 내용 한번 확인하세요. 그래서 이게 라즈베리 주스가 잘 설치가 됐던 얘기고요. 네, 한번 우리가 마인크래프트로 한번 접속해 볼까요? 마인크래프트로 접속.
예, 우리가 이제 그 설치한 요, 요것들이 잘 설치가 됐는지 확인해야 되니까, 그죠? 어, 그래서 어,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아, 영어로 쳐야죠. 마인크래프트라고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네, 실행을 하고 이 서버에 한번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멀티플레이로 들어가시면은, 네, 이건 삭제할게요. 여기다 이제 서버 추가 눌러주세요. 서버 추가 눌러주시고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서버 추가 눌러주신 다음에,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름을 마인크래프트와 즐겁, 함께 즐겁게 파이썬 이렇게 적고, 이, 이름은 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 여기다 이제 백이십칠 점 영 점 영 점 일을 하면 돼요. 이거는 이제 무슨 주소냐면, 서버 주소가 왜, 어, 이거냐면, 이거는 나 자신을 뜻합니다. 내가 지금 서버를 열고 있잖아요. 내 컴퓨터가 서버를 열고 있으니까 내 컴퓨터 서버에 접속을 하겠다. 그래서 이게 그 일종의 나, 나를 지칭하는 명, 그 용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를, 어, me 이런 거죠. 그래서 나에게 접속해라. 완료. 하시면 이렇게 그 일 밀리세컨드죠. 굉장히 빠르게 잘 접속이 됩니다. 네, 그래서 더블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은, 네, 이렇게 서버에 접속이 정상적으로 잘 되고요. 그럼 이렇게 접속이 잘 되면은 우리는 완전히 성공을 한 겁니다. 자, 여기에다가 마지막으로 이제 테스트할 것은 이제 파이썬이 잘 설치됐는지, 예, 이걸 서-, 확인해야 되는데요. 여기 보면 hello minecraft 점 py라고 있어요. 이걸 더블 클릭해서 실행을 하시면은, 네, 뭔가 번쩍하고 꺼집니다. 네, 그래서 가보면은 여기 hello minecraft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뜨면은, 예, 보셨죠? 방금 hello minecraft 이런 이제 창이 뜨면은, 예, 그 파이썬도 잘 설치가 됐고 엠씨피아이도 잘 설치가 됐다. 그래서, 어, 실습 파일도 다운로드 잘 받았고 마인크래프트 설치도 잘 됐으며 파이썬 설치도 잘 됐고 엠씨피아이도 설치도 잘 됐다. 그리고 제이디케이도 설치가 잘 됐으니까 이 서버도 설치가 된 거고요. 예, 그래서 이거는 서버에 필요한 거예요. 만약에 서버가 내가, 어, 이 배치 파일을 실행했는데 배치 파일이 제대로 실행이 안 된다? 그럼 이 제이디케이가 없거나 아니면 이 서버를 다운로드를 잘 못 받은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점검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이 설치상에서 원래 설치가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그래서 설치하면서 혹시 이제 모를 만한 것들은 항상 이제 저한테 이제 피드백을 주시면은, 예, 제가 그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제가, 어, 성심성의껏 그 문제에 대해서, 어, 답변을 드리고, 또 이제 제가 정 안 되는 경우에 팀뷰어로도 붙거든요. 예, 팀뷰어 붙으면 보통 오 분 내에 해결이 됩니다. 어, 그 이유는 무엇이냐? 여러분들 뭔가 놓친 게 있어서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어, 편하게, 어, 언제나 질문을 해주시고, 어, 필요한 경우에는 제가 또 원격으로 지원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어, 설치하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부터, 어, 한번 이 파이썬과 마인크래프트, 예, 같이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